사십 대 후반 콘택트렌즈를 주로 사용하시는 고객분입니다. 콘택트렌즈를 착용하시고 근거리를 볼 때 불편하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마이더스 안경원을 찾아주셨습니다. 콘택트렌즈 착용 시 노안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렌즈를 착용한 후 근거리 전용 안경을 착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깨끗하게 근거리를 볼 수는 있지만 콘택트렌즈 착용 후 다시 안경을 착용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노비전 처방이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눈은 먼 곳에 초점을 맞추고 부수적으로 사용하는 비주시안에는 근거리에 초점을 맞춰 원거리와 근거리 모두 잘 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모노비전 처방의 경우에는 입체시가 떨어지고 적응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멀티포컬 렌즈의 착용이 있겠습니다. 원거리에서부터 근거리까지 자연스럽게 초점이 변하며 그에 따른 적응이 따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울렁임이 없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렌즈는 이주형 렌즈입니다. 난시가 교정되었고 원거리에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근거리를 편안하게 볼 수는 없었습니다. 멀티포컬 렌즈는 난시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거리와 근거리를 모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멀티포컬 렌즈를 착용한 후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테스트 렌즈를 착용한 후 덧댄 검사가 중요합니다. 개인별 동공의 크기, 안검의 장력 등을 고려하여 덧댄 검사를 통해서 미세하게 조정을 하게 됩니다. 노안용 콘택트렌즈 착용으로 원거리 및 근거리 모두 잘 볼 수 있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